자, 김흑우군 상금 천만 원을 위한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중 전시 상황에서 징집병 또는 직업군인이 공을 세워 받을 수 있는 보상 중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무공훈장, 이 번 삼 번 사 번 돼지 한 마리.
Medal of Honor. Je suis chaud.
아, 이게 당연한 거 아니야? 공을 세웠는데 돼지를 주는 미친 나라가 어딨어. 사 번 돼지 한 마리. 아, 아쉽군요. 틀렸습니다. 정답은 삼 번 입니다.
Je suis chaud.
직역하면 불어로 나는 빡빡이다였습니다. 아니 미친놈아, 나라를 지킨 대가로 돼지 새끼를 주는 나라가 어딘데? 쉿! 저희 방송은 인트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아니 미친 새끼야, 말해주고. 호수의 여인이 있는 나라, 기사도의 나라, 명예의 나라, 백성들을 위해 칼을 뽑는 명예와 기사도로 똘똘 뭉친 기사들이 있는 진정한 신사의 나라인 척하면서 농노 평민 쌀 다 뺏어가지고 어? 이 쌍놈 새끼들이 말이야. 그렇게 받아 처먹었으면 평민이나 농노들이라도 잘 지켜줘야지. 제일 맨 앞에 고기방패로 세워놓고 말이야. 어? 여러분, 이 새끼들이 겉으론 고귀한 척 깨끗한 척 다 하는데 사실 이 새끼들이 뱀카 뱀코보다 더 썩어 있을걸요?
뇌절 니은.
아, <laughs> 죄송합니다. 기사의 국가 브레토니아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장점입니다. 브레통의 첫 번째 장점은 딱 봐도 알겠죠. 자타공인 말박이지 않습니까? 햄탈워 최강의 기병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경기병, 중기병, 사격기병, 비행기병 등 기병으로 할 수 있는 건 다 때려박아놨습니다.
야, 브레토니아에선 기병을 모루로 쓴다던데.
뭔 개소리야 미친놈아.
어, 진짜입니다. 이 미친 말박이 새끼들은 기병으로 skirmishing을 하며 기병으로 차징하고 기병을 모루에 세웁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말을 쓰지 않고 말을 쓰는 브레토니아 말로 최강의 기병을 보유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장점, 값싼 보병들입니다. 브레토니아의 기병들의 깡 생산 및 유지비는 뒤지게 비쌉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보병들은 최저임금을 무시하다 못해 이 농노들은 공짜로 해줍니다. 농노 고용 한계치를 도달하기 전에는 농민 폭도의 유지비는 공짜이기까지 합니다. 덕분에 값비싼 드워프나 하이엘프와는 다르게 높디 높은 기사님들을 지키기 위해 상대 괴물과 엘리트 유닛들에게 아무런 부담 없이 막 던져댈 수 있는 겁니다. 뭐 그래봤자 금방 도망가는 게 문제. 브레토니아의 세 번째 장점은 부대 수입니다. 이게 뭔 소리냐? 브레토니아는 다른 팩션들과는 다르게 군단의 수가 늘어나도 추가 유지비가 늘질 않습니다. 그 말은 즉슨 유닛들의 유지비가 눈에 보이는 숫자 그대로 변하질 않고 아무리 서브 군단을 늘려도 추가 유지비가 늘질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군단을 유연하게 늘리거나 줄일 수 있으며 침략당할 때 바로바로 군단을 뽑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브레토니아의 네 번째 장점은 여제의 축복입니다. 여제의 축복은 또 뭐냐? 한 군단이 전투에서 연달아 승리를 하면 리더십 반토막 이상일 때 물리저항 이십 퍼센트를 달아주는 미친 버프인데, 캠페인 특성상 한 번 탄력을 받으면 스노우볼을 굴리기 매우 쉽기 때문에 계속해서 연승을 하다 보면 어느새 여제의 축복이 붙고 그로 인해 더욱 단단해진 군단으로 또 전투를 이기고 이기고 이기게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비맨의 야수의 분노나 그린스킨의 와 같이 제대로 써먹기 힘든 병신 같은 시스템보단 이게 훨씬 직관적이고 초보들도 써먹기 쉽다고 생각합니다. 아 맞다, 얘네 바뀌었지? 아이 병신. 마지막 장점은 쉬운 내정입니다. 브레토니아는 선세력에 한해서 연구를 통해 거의 무조건적으로 존목질을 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무역질을 해 쉽게 턴골을 굴릴 수 있고, 알베릭의 경우 초보자들도 쉽게 턴골 만, 이만쯤은 그냥 찍어버릴 수 있죠. 공질관리 또한 건물 한두 개만 올리면 주위 영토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쉽습니다. 거기에 기본적인 성장률까지 매우 높은 편이기 때문에 도시 성장 또한 빨라서 초보자들도 쉽게 브레토니아 내정을 익힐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브레토니아의 장점들에 대해 알아봤다면 지금부턴 브레토니아의 단점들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첫 번째 단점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햄타로 내에 존재하는 최악의 보병대입니다.
병신.
평균 리더십이 오십오 정도 되는데 문제는 초중반 자주 쓰이는 일, 이 티어 유닛들의 평균 스펙이 진짜 너무나도 처참하다는 겁니다. 진짜 뻥이 아니고 툭 치면 억 하고 죽는 게 아니고 툭 치면 악 하고 도망 먼저 가요. 대부분의 농민 유닛들이 소모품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리더십 디버프 연쇄작용이 일어날 일은 없지만 깡 리더십 자체가 고블린 새끼 수준이라 도망가기도 너무 잘 도망가고 기본적인 스펙 자체 또한 너무나도 낮아서 슥 긁히면 죽거나 도망가기 일수입니다. 근데 이 점이 다음 단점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브레토니아의 두 번째 단점, 병신같은 공성전입니다. 자, 공성전은 누가 합니까? 보병과 괴수 유닛들이 하죠. 브레토니아에 괴수 유닛들이 있습니까? 없죠. 그딴 미개하고 야만스러운 괴물 따위 기사도를 중요시하는 브레토니아에서 쓸리가 없기 때문에 방진이 이 모양이지 병신들. 그렇다면 보병이 강한가요? 세계 제일 병신대회에서 우승할 만큼 최악이죠. 그렇다고 공성전에서 기병이 힘을 제대로 쓸 수 있습니까? 없죠. 그래서 결론은 뭐다? 브레토니아 공성전은 준내게 어렵다. 브레토니아의 마지막 단점, 기사도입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기사도는 팩션 고유 자원인 기사도 자체를 말하는 게 아니라 기사도밖에 모르는 이 빡통 머갈들을 말하는 건데, 뭔가 지들 관점에서는 정정당당하지 못하고 명예롭지 못한 것 같은 행동을 하면 기사도가 까여요. 쉬발. 쥐새끼도 아니고 감히 매복을 해? 너 기사도 압수. 소새끼도 아니고 감히 습격을 해? 너 기사도 압수. 포로를 잡아 쳐 죽여야지 돈에 미친 새끼도 아니고 감히 돈을 받고 팔아넘겨? 너 기사도 압수. 포자 새끼들도 아니고 영토를 털어먹었으면 다 부셔야지 돈에 미쳐가지고 감히 약탈을 해? 너 기사도 압수. 아니 <laughs> 씨, 진짜 이게 별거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진짜 그냥 별거 아닌데 좀 좆같아요 진짜. 약간 좀 그런 느낌이에요. 여름에 모기에 물린다고 막 사람이 뒤지거나 병들고 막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근데 잘라고 딱 누웠는데 옆에서 하고 모기 소리 나면 진짜 개빡치죠. 딱 그런 느낌이에요. 개빡쳐요. 진짜 암튼 개빡칩니다. 여기까지 브레토니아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봤고 여기부턴 브레토니아의 유닛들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전설적인 군주들입니다. 첫 번째 전설적인 군주는 프링글즈 대가리 루앙 레옹쿠르입니다. 브레토니아의 전설적 군주들은 인첸트리스를 제외하고는 모두 군마에 타고 시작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스펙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덕분에 초반 상대해야 하는 그린스킨과 언데드 쪽 군주들과는 맞고라해서 가뿐하게 대가리를 깨부술 수 있습니다. 군주 보너스 또한 굉장히 좋은 편인데 유닛 생산, 유지비 관련 보너스가 없는 대신 언데드, 그린스킨, 카오스 세력들을 상대로 싸울 때 근공 플러스 팔, 리더십 플러스 십이를 올려주는 보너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엄청난 양의 보너스인데 진짜 툭 치면 으윽 하고 도망가던 농민 폭도들이 사십팔이라는 고블린 수준의 정말 최소한의 리더십은 갖게 되고 맨앤암즈 같은 양산형 고기방패들은 육십이에 나름 쓸만한 리더십을 갖게 됩니다. 거기에 근공 플러스 팔을 이용해 기병들의 파괴력을 한층 더 강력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초중반부 치고받고 싸우는 건 저 북쪽에서 넘어온 야만인 새끼들이며 옆집에 살지만 층간소음 때문인지는 모르겠으나 사이가 뒤지게 나쁜 마린부르크 친구들이며 님비 효과를 진심으로 발현하게 되는 습격 중인 짐승 새끼들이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그렇게 크게 이득을 보지 못합니다. 그래도 초반 진출 방향이 다른 군주들보다는 직관적이며 스타팅 유닛 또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초보들에게 추천드리는 스타팅 군주입니다. 다음 전설적 군주는 보르들로의 알베릭입니다. 이 친구는 인간인 척하는 놉귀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무역에 미친놈인데 군주 보너스로 아예 무역 수입 이십오 퍼센트가 붙어있을 정도입니다. 거기에 보르들로가 항구도시임과 특산품까지 있다는 점이 맞물려서 미친듯이 턴고를 쫙쫙 뽑아낼 수 있으며 이는 곧 도시 테크를 빠르게 올릴 수 있다는 점으로 연결됩니다. 특히 브레토니아는 이 티어에서부터 중기병을 미친듯이 뽑아낼 수 있는데 이 점을 이용해 오크들과 짐승들의 대갈통을 후려갈기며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 됩니다. 유닛 보너스를 보자면 왕국의 기사에 근방 십을 붙여주는데 덕분에 상대 대형 유닛들에게 받는 피해를 최소화시키면서 동시에 갈아버릴 수 있으며 상대 창병들에게 둘러싸여 있을 때도 굉장히 잘 버티며 잘 녹아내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초반부터 무지용의 붉은 남작과 맞짱을 떠야 하며 그와 동시에 오크 이벤트가 터져서 공질이 씹창나는 등 초보자들이 겪기엔 쉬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초보자들에게 추천드리긴 어려운 군주입니다. 브레토니아의 세 번째 전설적 군주는 페이 인첸트리스입니다. 이 친구는 다른 전설 군주들과는 다르게 기사의 서약이 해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초반부터 중기병들을 마구잡이로 굴리기엔 무리가 있지만 대신 다른 군주들과는 다르게 농노보이즈들의 제한수가 높기 때문에 우리 불쌍한 농노들을 보다 더 적극적으로 전투에 갈아넣을 수 있습니다. 스타팅 유닛으로 악명이 높디 높은 희대의 개 씹새 사기 유닛 중 하나인 성배 수호자를 한 카드 주는데 초반엔 카드가 터지지 않을 정도로만 무리하게 굴리면 진짜 이 친구 혼자서 다 헤쳐먹어요. 진짜 존나 단단해서 뒤지지도 않은데 생명아파 마법사인 인첸트리스 버프로 피도 다시 채우고 더욱 단단해짐으로 사실상 one-man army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거기다 고유 스킬 체인에 성배기사와 성배 수호자들에게 근공방 오씩 보너스를 줄 수 있는데 <laughs> 안 그래도 안 뒤지는 원조 적폐 성배 새끼들을 더욱더 미친놈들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브레토니아의 마지막 전설적 군주는 리용세의 르팡스입니다. 밥 잘 사주는 이쁜 누나는 아니지만 센지 대갈통을 잘 부수는 이쁜 건 아닌 그냥 누나입니다. 다 함께 오손도손 지내는 본래의 전설적 군주들과는 다르게 혼자 외딴 곳에서 시작하는 만큼 연구 체인도 다른 군주들이 연구를 통해 한 번에 연방을 맺는 것과는 다르게 외교지를 통해 사이를 개선한 다음 연방을 해야 합니다. 군주 보너스로 농노보이즈들에게 엄청난 양의 버프를 쳐먹일 수 있는데 뭐야 이게 왜 사냐? 싶을 정도로 단단해지며 리더십 또한 기본적인 스킬만 찍어줘도 십삼이 넘는 버프를 먹일 수 있습니다. 아이 씨발 리더십 뭔데 이거. 그 외에 퀘스트 중인 기사에게 근방 보너스를 주고 시작부터 고유 건물로 인해 knight errant를 뽑아댈 수 있기 때문에 시체와 샌즈들이 날뛰는 스타팅 위치에서 온갖 깡패짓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정에 도움이 되는 보너스라곤 공질 보너스 뿐이고 바로 옆에 브레통 세력과 드워프, lizardman을 제외하곤 전 지역이 적세력일 뿐이라 초보자들에게 추천드리는 스타팅 군주는 아닙니다. 여기부턴 일반 군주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군주입니다. 제국의 장수랑 거의 비슷한 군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날탈이 존재하기 때문에 성장을 하고 나선 확실히 제국의 장수에 비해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내줍니다. 전장에서 유연하게 치고 빠지기, 암살, 방진싸움 등 거의 모든 임무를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친구입니다. 다음은 예언가입니다. 예언가는 야수, 생명, 천상학파를 사용하는데 설명하기 앞서 먼저 말씀드릴 건 전 개인적으로 예언가를 잘 쓰지 않습니다. 군주와 팔라딘의 경우 둘의 스펙이 확실히 차이가 나며 쓰임새 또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써주시면 되지만 예언가와 damsel은 쓰임새도 같고 스펙도 크게 차이나지 않기 때문이죠. 큰 차이점이라면 예언가의 경우 페가서스에 태워서 컨트롤이 많이 필요 없다는 것인데 캠페인에선 damsel의 유니콘으로도 충분히 도망치면서 스펠 캐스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전 예언가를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먼저 야수학파입니다. 기병들에게 와이산의 야생 형태를 써줌으로써 더욱더 강력한 죽창을 꽂아 넣을 수 있고 파멸의 깃털로 엘리트 유닛들의 피를 야금야금 까먹을 수 있으며 판에 뚫을 수 없는 가죽으로 농노보이즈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버틸 수 있게 해주던가 또는 말박이들에게 이속 버프와 함께 물리저항으로 기병 싸움에서 더욱 찍어 누를 수 있게 해줄 수 있습니다. 카돈의 변신의 경우 초반에야 공중 유닛이 안 나오기 때문에 쓰이지만 중후반부에는 공중 유닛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십삼 코스트가 아까워서 잘 쓰지 않습니다. 다음은 생명학파입니다. 생명학파야말로 브레토를 위한 학파라고 볼 수 있는데 꽃피는 생명, 대지의 피, 육체석화, 가시방패로 농노보이즈들이 계속 쳐맞아도 계속 힐을 해주며 다시 쳐맞게 만드는 네크로맨서 조무사 같은 플레이를 할 수 있고 값비싼 기병들이 죽지 않고 계속해서 들이박을 수 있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재성장의 경우 완활이 달려있지 않는 기병에게는 줄 수 있지만 십삼 코스트라는 게 역시 너무 크기 때문에 가끔씩만 쓰입니다. 다음은 천상학파입니다. 세 개만 기억하세요. 갓정풍, 우란논, 체인라이트닝. 끝! 여기서부턴 영웅들입니다. 먼저 전설적인 영웅들입니다. 첫 번째 전설적인 영웅은 그린나이트이며 이 친구는 스타팅 군주에 구애받지 않고 기사도를 올리면 소환할 수 있는데 나름 브레토니아의 고유 시스템이라 볼 수 있는 만큼 성능이 진짜 개 미쳤습니다. 대신 영구적인 유닛은 아니고 스무 턴이 지나면 사라지긴 합니다만 뭐 어쨌든 성능 하나는 군주급 이상으로 좋습니다. 거기에 금액이 들지 않고 어차피 기간제 유닛이라는 점 덕분에 전투에서 막 굴릴 수 있기 때문에 부담감 또한 적습니다. 다음은 우리의 체스 대가리 태산의 앙리입니다. 르팡스를 스타팅 군주로 선택했을 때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전설적 영웅인데 이 친구 또한 군주급으로 매우 강하며 고유 스킬 체인이 존재는 하지만 뭐 별거 없기 때문에 그냥 존나 센 팔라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부턴 일반 영웅들입니다. 먼저 팔라딘입니다. 제국의 부대장과 비슷한 위치이며 군주의 영웅 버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성장 기대치가 굉장히 큰 편인 게 페가서스와 여제의 축복이 함께라면 그 어떤 영웅의 대갈통도 반갈죽해버릴 수 있을 만큼 단단하고 강력해지며 서약을 통해 더욱 질긴 개 미친놈으로 탄생하게 됩니다. 다음은 담셀입니다. 담셀 또한 예언가처럼 야수, 생명, 천상학파를 사용하며 용도 또한 예언가와 같기 때문에 다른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여기부턴 일반 유닛입니다. 먼저 보병입니다. 브레토니아의 보병은 병신까진 아니고 심각한 병신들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친구들은 정식 군사가 아니고 지들 집에서 농사 짓다가 영주들이 막 전쟁이다! 근데 높디 높은 기사들이 다쳐서야 되겠나? 하며 훈련소 조교마냥 나다 싶으면 나옵니다 해서 대충 긁어모은 농노들이기 때문에 성능이 씹쓰레기 수준이며 그렇다고 대갈수로 밀어붙이기에는 농노 제한이 걸려있기 때문에 초중반 농업 수익으로 먹고 사는 브레토니아 특성상 마구 뽑아댈 수도 없어서 유닛 배분을 잘 해줘야 합니다. 첫 번째 유닛은 농민 폭도입니다. 농노 보이즈들 중 최약 체가 아니고 모든 보병들 중 최약체인 친구인데 생짜로 일 대일 맞고라를 뜨면은 스케이븐 슬레이브도 못 이기는 이 시대의 진정한 병신입니다. 멀티에서는 그나마 가성비가 뛰어나서 화살바지나 포탄바지로 쓰이긴 합니다만 캠페인에서는 뭐 난이도가 진짜 높은 게 아니면은 엔간해선 쓰이지 않습니다. 농민 경제를 넘지만 않는다면 유지비가 아예 없는 최저임금도 못 받는 불쌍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쓰지 않는 쪽으로 하여금 이들을 위로해줍시다. 다음은 맨앤암즈입니다. 제국 검사의 하위 호환인 유닛입니다. 그냥 저냥 뭐 애매하게 상대를 잡아내지도 버티지도 못하는 이 퍼센트가 아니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부족한 친구들입니다. 제국 유닛들에게는 스펙이 딸려서 지고, 뎀카 유닛들에게는 공포 유발 때문에 모랄빵이 나서 도망가고, 오크들에겐 말도 필요 없이 그냥 개박살이 납니다. 급하게 병력을 모아야 하거나 극초반 어쩔 수 없이 모루싸움을 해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많이 쓰이진 않습니다. 다음은 방패 버전의 맨앳암즈입니다. 일반 버전에서 은방패와 상당한 수준의 근방을 얻어낸 버전입니다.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그만큼 밥값을 해주는 친구입니다. 방패 버전의 맨앳암즈는 제국 검사와의 스펙 차이도 거의 없는 수준이며 오히려 근방과 방패 성능은 제국 검사보다도 좋습니다. 군주나 영웅의 리더십 버프 또는 성배 relic과 함께라면 도망가지 않고 끈덕지게 싸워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스피어 맨앳암즈입니다. 준수한 근방을 가지고 있 일회용 대기병 쿠션입니다. 가격이 싸지만 그만큼 대대형 보너스, 대형 돌격 방어를 제외하면 장점이 없기 때문에 그냥 기병 차징 한번 맞아주는 카드로 쓰시면 됩니다. 다음은 방패 버전의 스피어 맨앳암즈입니다. 역시나 은방패를 두르고 있으며 기병들 상대로는 농노급 이상으로 잘 버텨주며 어중간한 티어대의 기병들은 역으로 잡아내기까지 합니다. 근방 또한 많이 늘었기 때문에 리더십 버프만 잘 먹여준다면 훌륭한 고기방패가 되어줍니다. 다음은 포란 버전의 맨앳암즈입니다. 스피어 맨앳암즈는 훌륭한 고기방패가 되어준다면 포란 버전은 중기병들을 찢어 발길 수 있는 브레토니아 보병대에서 유일하게 정상적인 대대형 유닛이라 볼 수 있습니다. 높은 관통 피해와 대대형 보너스로 경기병들을 가볍게 압살하는데 또 이 새끼들이 근방이 사십으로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 육질까지 더럽게 즐겨서 엔간한 기병들은 얘네들로 뚝까 패면 됩니다. 다음은 호수의 여신에게 미친 신천 아야야 씨바 맞다. 각도기 잘 재야지. 성배기사를 따르는 전투순례자입니다. 탈농노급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 팔십이라는 단순히 수치만 놓고 봐도 수준급의 리더십과 준수한 근공방, 무기피해, 거기에 동방패까지 두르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광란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본격적으로 정상적인 모루싸움을 할 수 있으며 성배 relic과 함께라면 사실상 불굴이 달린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모랄빵이 안 납니다. 하지만 문제는 삼 티어대의 보병치곤 장갑이 진짜 시발 수준이기 때문에 잘 싸워주긴 합니다만 머로더 계열 유닛들처럼 본인들도 항상 피해를 많이 받기 때문에 관리도 잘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성배 relic입니다. 주위 아군들에게 십이라는 매우 큰 리더십 버프와 심리 면역까지 심어주는 supporting 유닛입니다. 본격적으로 로스터를 말로 도배하기 전인 초중반 리더십이 토악질 나올 수준으로 약해 빠진 브레토니아 보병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되어주는 친구입니다만 생산 시간도 두 턴짜리이며 방진도 말대가리로 박아놓은 중후반부 이후로는 전혀 쓸모가 없어져서 쓰여도 제한적으로만 쓰입니다. 다음 유닛은 브레토니아의 엘리트 보병 보행종자입니다. 근공방도 후져, 장갑도 엘리트 보병치곤 낮아, 무기 피해도 뭐 그냥 그럭저럭이야. 이걸 어디다 씁니까? 라고 생각하신다면 당신은 아직 햄타로를 좀 더 공부하셔야 합니다. 이십육의 관통 피해와 구의 대보병 보너스, 백 원 중반대의 가성비 넘치는 유지비, 거기에 덤으로 성배 relic과 함께라면 절대 빤스런치지 않는 용맹함까지. 이 정도 스펙의 유닛을 유지비 백 원 중반대에 쓴다? 말이 안 됩니다. 네, 사실 말이 안됩니다. 본격적으로 기병들이 쏟아져 나오는 구간부터는 소수만 쓰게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자, 이제 브레토니아의 사격보병들에 대해 알아봅시다. 브레토니아의 사격보병은 세 가지 버전의 농민 궁수로 나뉩니다. 셋 모두 가성비가 매우 뛰어나며 말들로 로스터를 도배하기 전까진 브레토니아 군단의 필수인 친구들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고관통탄 쓰는 농민 궁수가 있었으면 참 좋았겠는데 말이죠.
십세야 양심 없냐?
먼저 일반 버전의 킹민 갓수입니다. 미친듯한 가성비를 지녔는데 여타 일, 이 티어 사격 유닛들과 사거리가 비슷할 뿐더러 관통 피해가 낮더라 할지라도 어차피 떡장갑 유닛들을 잡아낼 곡사보병들은 거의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리더십, 장갑이랑 체력이 너무 낮은데 어떡하냐고요? 그걸 왜 저한테 물어봐요, 씨발. 원래 원거리 유닛들은 머리끄댕이 잡히면 다 뒤지는 게 정상입니다. 최대한 방해받지 않게 하며 상대 경장갑 보병 및 괴수 유닛들에게 화살비를 퍼부어주면 야이씨 농민이라며, 저게 어떻게 농민이야 소리가 절로 나올 겁니다. 다음은 불화살 버전의 킹민 갓수입니다. 달라진 건 가격과 사격의 불공격이 붙고 깡딜이 조금 올라가고 관통사격 피해가 조금 내려갔다는 건데 어차피 관통사격 피해는 도낀 개낀입니다. 깡딜이 높고 치코리타와 시체를 카운터칠 개꿀 불화살 씁시다. 마지막 킹민 갓수는 천연두 화살 버전입니다. 일반 농민궁수와 스펙은 딱 하나 빼고 전부 똑같습니다. 사격에 독공격이 붙은 건데 보병진이 약한 브레토니아에게 그나마 방진 싸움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친구들입니다. 꾸준히 독을 묻혀서 상대에게 디버프를 선사해줌으로써 농노들이 더욱더 잘 버티고 킬은 우리 기사님들이 챙기도록 합시다. 여기부턴 브레토니아의 꽃이자 브레토니아 그 자체인 기병대입니다. 브레토니아의 기병들은 어... <laughs> 아 말해 뭐해. 다 알잖아요들. 예. 그냥 미친 새끼들이 무더기로 있습니다. 존나 세요 진짜. 기본적인 돌격 보너스도 출중한데 거기에 브레토니아만 가지고 있는 랜스 대형이 있기 때문에 진짜 존나 셉니다. 먼저 첫 번째 유닛은 기수 요매님 안 씁니다. 농노 주제에 어디 고귀하신 기사님들이랑 동급 취급을 받으려 합니까? 미쳤습니까 농노? 패잔병 처리하는 것 빼고는 할 줄 아는 게 아예 없다고 볼 수 있으니까 얘 뽑을 돈으로 차라리 맨에담즈 한 카드 더 뽑는 게 낫습니다. 패스. 다음은 나이트 에런트입니다. 진짜 희대의 병신 보병진을 가진 브레토니아에게 초반 세력 확장을 가능케 해주는 친구입니다. 그 이유는 이 티어에서 바로 양산이 가능한 장갑 팔십짜리 중기병이라는 점 덕분인데 말 그대로 남들 기껏 해봤자 울프라이더 같은 경기병 굴릴 시간에 브레토니아는 육 주간 랜스로 상대방진을 개박살 낼 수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동방패는 덤이기 때문에 초반 브레토니아에게 꼭 필요한 친구입니다. 다음은 왕국의 기사입니다. 체력, 장갑, 리더십, 근공, 무기피해, 돌격 보너스가 올라간 나이트 에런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랜스 대형을 킨 상태로는 동티어 때의 모든 기병들을 갈아 마시며 스탯이 고루고루 나쁘지 않게 잘 빠져있기 때문에 후반에도 쓰이는 효자 유닛입니다. 단점이라 하면 관통 피해가 낮은 편이라 상위 티어 때의 떡장갑 둘둘 둘러놓은 유닛들에겐 큰 피해를 못 준다는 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퀘스트 중인 기사입니다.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보병의 효과적 trait이 붙어있기 때문에 대보병 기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친구의 진짜 묘미는 관통 피해와 금공방에 있습니다. 금공방과 관통 피해 및 돌격 보너스가 깡패 수준이기 때문에 관통 피해가 낮아 고티어 때의 기병을 잡질 못하던 왕국의 기사와는 다르게 대대형 보너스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깡스펙으로 대가리를 깨부수는 미친놈들입니다. trait에서도 볼 수 있듯이 떡장갑 보병 또한 매우 잘 잡아주기 때문에 여러모로 브레토니아의 로스터의 필수인 친구들입니다. 다음은 적패 중 적을 담당하고 있는 성배기사입니다. 십이의 대대용 보너스, 십오의 관통 피해를 가지고 있으며 칠십팔이라는 정신나간 돌격 보너스를 이용해 상대를 가차없이 말 그대로 분쇄해버릴 수 있는데 이 친구의 진짜 묘미는 그게 아니죠. 맞습니다. 마법 공격과 살아있는 성자라는 특성입니다. 살아있는 성자는 여제의 축복에 심리 면역, 거기에 완활까지 달아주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 특성인데 완활 덕분에 활력 걱정 안하고 여기저기 미친 말 새끼 마냥 들이받고 다닐 수 있으며 랜스 대형 덕분에 실질적인 돌격 보너스는 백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요?
거기에 마법 공격 덕분에 뱀카나 뱀코의 영체 유닛들도 싹 다 찢어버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적패 중 패를 담당하고 있는 성배 수호자입니다. 성배 기사가 뭐든 뚫어버리는 창이라면 성배 수호자는 뭐든 막아버리는 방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십육이라는 이게 뭐예요? 소리가 절로 나오는 금방을 뚫고 공격하면 백이십이라는 아이언 브레이커급 장갑이 기다리고 있고 그 뒤엔 여제의 축복으로 인한 물리저항 이십 퍼센트가 버티고 있으며 티끌 같은 데미지라도 입히면 칠천육백 대의 기병대 이 등의 체력이 떡하니 기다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위에 말한 이 전부가 기본판 깡 스펙이며 연구나 군주 스킬 체인으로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죠. 그냥 어... 음... 그냥 안 죽어요, 이 또라이 같은 적폐 새끼는. 여기부터는 원거리 기병인데 그냥 기수 요맨 아처 하나밖에 없습니다. 스펙 자체는 그냥저냥 평범합니다. 이 친구를 쓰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자전비가 버그 때문인지는 모르겠으나 진짜 미친듯이 좋아요. 얘네들로 그냥 풀카드 다 채우고 시비 걸고 자전 돌리면 다 잡아냅니다. 아직까지 그런지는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혹시 고쳐졌다면 댓글로 말해주시길 바랍니다. 여기부턴 비행 기병들입니다. 브레토니아가 공중전 깡패가 되는 일 등 공신인 친구들입니다. 비행 기병들은 랜스 대형은 없지만 스펙 자체가 깡패이기 때문에 로스터 구성에 꼭 필요한 친구들입니다. 먼저 페가서스 기사입니다. 백오라는 워비스트보다도 빠른 이속을 자랑하며 비행 유닛이기 때문에 쉬운 위치 선정으로 상대에게 예상치 못한 시점에서 죽창을 찔러 넣을 수 있습니다. 올 기병 로스터에선 손쉽게 성벽 위를 공략할 수 있다는 장점 또한 존재하고요.
하지만 여기서 초보자분들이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게 머릿수가 적어서 개체당 체력이 높아 차징을 박아두고 방치해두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 그러시면 안됩니다. 기본적으로 근방이 일 티어 대 보병들급이며 성자 특성도 없고 장갑 또한 평범한 중기병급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괴수 유닛들이나 할버드병들에게 둘러싸여 갈갈이 찢기기 때문에 세세하게 컨트롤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로얄 페가서스 기사단입니다. 쉽게 성배기사 버전의 페가서스 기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너무 강력한 거 아니냐고요? 맞아요. 너무 강합니다. 무기피해 육십일짜리 죽창을 휘두르며 십이의 대대형 보너스를 가지고 있고 금공방과 돌격 보너스까지 올랐으며 거기에 양심도 없는지 살아있는 성자 특성까지 챙긴 개노무 새끼입니다. 이 친구들은 군주, 영웅, 단일개체 거대 괴수 뭐 안 가리고 그냥 뚝배기 다 깨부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로얄 히포그리프 기사단입니다. 로얄 페가서스 기사단이 성배기사 버전의 페가서스 기사라면 얘넨 비행 기병 버전의 제국의 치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그건 더 사기 아니냐고요? 맞아요. 이 새끼들도 미쳤습니다. 지상기병을 포함해도 기병들 중 체력이 원탑이며 비행 괴수로 쳐도 이 등인 정신나간 체력을 가지고 있고 개체수가 여덟 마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각 개체당 체력이 천이 넘어가는 미친놈들입니다. 그냥. 거기에 장갑도 구십으로 매우 높으며 근대도 구십 대의 빠른 이속을 자랑합니다. 공포 유발과 섬뜩함 유발까지 보유하고 있으며 여제의 축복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안 그래도 피통이 더럽게 쳐높은데 뒤지지도 않아요. 근데 무기 피해는 또 백삼십오야 씨벌. 그 중에 관통 피해는 또 백이야 씨부랄 거. 근데 질량도 또 뒤지게 높아서 방진도 다 뚫려. 이게 유닛이냐? 그냥 대충 어디 갖다 박아놓고 다른 유닛 컨트롤 하시면 됩니다. 여기부턴 포병입니다. 브레토니아의 포병은 극히 평범하며 기병진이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유저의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기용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친구들입니다. 먼저 야전 투석기입니다. 포문도 평범하며 사격 피해도 평범한 친구들이지만 사거리 하나는 진짜 끝내주게 긴 친구들입니다. 초중반 아직 기병 로스터가 완벽하지 않을 때 뒤에서 방진 싸움에 지원 사격을 해주기 좋으며 공성전에 약한 브레토니아 특성상 성문을 뚫어버리거나 성벽 위에 병력들의 체력을 미리 깎아놓는 데에도 쓸만합니다. 굳이 보병을 꼭 써야겠다는 변태새끼 컨셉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브레토니아의 마지막 유닛은 축복받은 야전투석기입니다. 일반 야전투석기에서 마법 공격이 붙었으며 장탄수가 조금 늘고 사격 피해가 대폭 늘었습니다. 뭐 예, 마지막 유닛이라 임팩트가 클 것 같지만 예, 이게 끝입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선 말박이들의 성지 브레토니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암암! 역시 중세시대 전쟁하면 기병이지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봅시다. 모두 안녕!